What's the time? Play time. 아, 올바른 화로를? 회로 회로 회로. 아, 에? 아, 젠장. Play time. 반대쪽 손을 뻗는 건가? 아, 반대쪽! 너는 손이 두 개야. Play tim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에? Play time. 와! 아! Play time. 미끄럼틀. 올라가 보자. 나 미, 한번 한번 읽어볼까? Play time. Don't not enter. 들어가지 마라. 들어가 볼까? 들어갈래요. Play time. 한번 아 올라가 보자. 괜히 이 사다 괜히 이게 있어? 나에게 점프맵을 강요하는. 사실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게. 자. <laughs> 아니, 아 잠시만. Play time. 아니 <laughs> 두 발, 네 발.
쟤는 그냥 사족보행이 맞음.
<laughs> 잠시만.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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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린데? 왜 손을 안 쓰냐고? 나도 저기에 손 대고 싶은데. 다시. 아니 나도 <laughs> 나도 저기에 저기 맞잖아. 이거거든? 아! 잠깐만. 아! Play time. 이렇게? 와. 예! Play time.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오겠지, 나오겠지. 어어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만들어진다. 이렇게. 우와. 어, 조립됐다. 나와, 나와줘. 아! 아, 깜짝이야.
어, 귀여워! 아, 뭐야. 뭐야, 짱 귀엽잖아. 너 내 거해. 오케이. 이거 받치자, 여기다. 자, 플레이 타임. 아, to hell이고. 여기, 여기. 어, 어, 어?
얘는 그냥 멍하니 비명 지르는 내가 가서 뽀뽀해줘도 비명 지를 듯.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라고? 아, 씨발! 어! <laughs> 잠깐만. 어? 에?